깊어가는 가을날, 우리의 첫사랑 이야기는 그렇게 스며들었습니다. 눈부신 첫 만남도, 보기만 해도 절로 웃게 되는 것도, 사랑이란 단어에 심장이 뛰는 것도 이렇게 쉽게 물들 줄이야. 강쥐들의 첫사랑 찾기, 생애 첫 로맨스가 지금 시작됩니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 친구가 한인가요?
네, 얘가 한이에요.
강쥐들의 첫사랑 찾기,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간 이곳. 타고난 외모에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는 오늘의 여자 주인공입니다.
엄마, 내가 좀 예쁘긴 하죠?
우선 이쁘고요. 활발하고 아이들하고 잘 지내는 착한 아이입니다. <laughs>
착한 아이 하니의 진짜 매력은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명품 연기력, 애절한 눈빛 연기에 고난이도 감정 연기까지 대세 연기자답죠. 그리고 하니의 또 다른 개인기가 있었으니 느낌 좋게 앉아야 하는데 이건 영.
앉아.
하니야, 이건 아니잖니.
이번에 제대로 보여주겠어.
엎드려. 빵. 빵. 빵.
나 이런 강아지야.
다양한 끼를 가지고 있는 하니. 내친 김에 필살기까지 보여준다는데요.
아니야. 아, 예뻐. 아니. 아, 예쁘다. 아, 예뻐. 아, 예뻐.
최고의 가창력까지 겸비한 하니. 너 정말 볼수록 매력있다.
원하는 남자친구 있나요?
사랑만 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완벽한 연기력에 노래 실력까지 그야말로 만능 엔터테이너 하니. 과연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을 남자 강아지는 누가 될까요?
이성교제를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시기는 이제 성성숙기가 이제 마무리 한 7, 8개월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남자 여자 친구를 만들어주면은 상당히 정서적으로 특히 이제 사회화를 어느 정도 이제 인식을 하고 정립을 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상상 초월 역대급 매력녀 하니의 첫사랑 찾기. 첫 번째 남자 주인공은 뉴규. 그 주인공을 만나러 찾아온 곳. 이보다 더 활기찰 순 없다. 화려한 마스크에 장난기 가득한 꾸러기 표정까지 하니의 여심을 마구마구 흔들어 놓을 애견계 대표 완소남 뭉치를 소개합니다.
완전 소중한 뭉치에게도 반전 매력은 있다. 넘치는 식탐 때문에 종종 사고를 치고 만다는데요. 견사불성, 과자를 폭풍 흡입하는 뭉치.
어? 이런 거 찍으면 안 되는데. 감독님 찍지 마세요.
알고 보니 사고 뭉치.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며 사고를 친다는데요. 집에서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다는 뭉치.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혼자 장난감을 찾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고 뭉치가 되고 말았답니다.
니들이 내 맘을 알아? 나도 사고치기 싫다고.